안녕하세요. 한세원?
한세본입니다. 세원씨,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남자들의 이야기가 무엇인지 아세요?
<laughs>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를 여자들이 가장 싫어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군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아, 저랑은 조금 거리가 먼 얘기네요. 저는 좀 이런 이야기에서는 좀, 아, 남자 자체를 그렇게 자주 만나진 않아서 음, <laughs> 잘 모르거든요.
음, 네.
이제 앞서 이런 군대 이야기는 최근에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도 많은 후보들이 이야기를 이렇게 했었고, 또 오늘 이십오 일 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 인구 감소에 대비한 이런 병력 확보의 문제가 나왔는데요. 우리나라 국민이면 모두가 국방의 의무를 지기 때문에 굉장히 또 관심이 많죠. 또 최근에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이런 국제적인 상황에 이제 빗대어 봐서도 굉장히 지금 우리 생활에서 정말로 이제 떨어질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특히 우리나라라면 이십 대 남자들에게 굉장히 이런 병역 문제가 관심이 안 갈 수밖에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군대에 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이제 흘러갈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어, 우리나라에는 헌법상 국민의 의무 중에 국방의 의무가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국민의 의무와 그리고 권리를 조금 설명을 하자면, 일반적으로는 국민의 사 대 의무라고 해서 국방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납세의 의무 등을 말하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환경보전의 의무나 공공복리에 적합한 재산권 행사의 의무도 있습니다. 국민의 오 대 권리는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사회권, 그리고 청구권적이 이제 기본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 헌법에 의거해서 남자들이 현재 군 복무를 하게 되어 있죠.
어, 그런데 남자들 중 어느 정도의 숫자인지는 몰라도 남자들만이 국방의 의무를 가지고 있는 데에서 공정하지 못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처럼 나이가 어느 정도 된 경우에는 과거에 이십 대였을 때는 그 문제가 그다지 심각하게 여겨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인구 감소에다가 공정성 문제까지 개입돼서 이 병력의 문제가 사회적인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병역의 문제를 몇 년 전에 또 어느 정치인이 이야기를 했다가 굉장히 호되게 여론의 질책을 받은 적도 있었듯이 병역의 문제는 굉장히 민감하니까 우리가 평소에 또 이야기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용감하게 그 문제를 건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병력의 문제에서 이십 대, 삼십 대 남성 입장에서는 남자만 국방의 의무를 져야 한다는 것에 대한 어떤 불공정성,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속박당하고 시간을 허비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두 가지를 제시하고 싶습니다. 첫째, 전쟁과 같은 유사시에만 국방의 의무를 남녀 공히 책임을 진다.
또 둘째, 평상시에는 군인의 충당은 순수 모병제로 한다는 것인데요.
그 두 가지 방안만 들으면 이제 남녀 불공정성과 또 인구 감소를 위한 국방력을 보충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어, 물론 자세한 부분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내용이 많지만 큰 틀에서 합의를 한다면 그 내용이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세부 조정은 가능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 문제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모병제를 실시할 때 훌륭한 병사를 모집할 수 있어야 하고 충분한 병력을 확보하려면 병사로 들어온 인력에 대한 대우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 혹시 어떤 대우가 필요할까요?
모병제로 들어온 병사는 일단 직업군인이기 때문에 공무원이나 그에 준하는 급여나 근무 조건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그렇게 된다면 국가 재정에 굉장히 많은 부담이 갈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청년 일자리 창출에 쏟는 재정을 모병제로 돌린다면 그렇게 무리한 재정 지출을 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근무하는 동안 군 업무와 관련되면서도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교육이 병행된다면 청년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국가 전체적으로 이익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모병제라면 일정 기간 근무해서 병장이 되게 되잖아요.
음.
그럴 때 이제 만기 제대를 하게 되는데 이때처럼 이제 제대를 반드시 해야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그 부분도 중요한 대목인데요. 지금 우리나라 군계급 제도는 제가 보기에 아주 봉건적이고 전근대적인 체계라고 봅니다. 물론 국방의 의무로 일반 병사는 직업군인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그렇기도 하지만요.
그러면 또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어, 우리나라 군대 계급은 장교와 비장교의 구분이 또렷해서 병사가 장교로 올라갈 수 있는 제도가 근본적으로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중세시대로 치면 기사가 기사와 일반 병사가 마찬가지로 신분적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병사가 기사로 올라갈 수 없는 제도가 지금까지 이어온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십일 세기 민주사회에서는 맞지 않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또 어찌 보면 또 말씀이 맞는 것 같지만 또 장교가 되려면 사관학교를 정식적으로 이제 졸업을 하게 되거나 알오티씨라고 하는 이런 학군단을 수료를 해야지만 되는 계급이 아니었던가요?
예, 맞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징병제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병사들이 의무복무 기간이 지나면 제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병사가 장교로까지 갈 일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만일 모병제로 병사를 모집한다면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병사로 근무하다가 군대가 자신의 진로에 맞다고 생각해서 계속 근무를 할 수 있도록 해야 좀 더 보다 훌륭한 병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런데 장교로서의 진급이 막히면 그저 소모적으로 병력을 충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사관들도 장교로 진급이 될 수 있다면 보다 열심히 근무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또 요즘 종종 보이는 군 내부에서의 부사관들의 일탄 행동도 없어지는 계기가 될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그냥 병사들을 진급시킬 수는 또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근무하면서 소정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진급시키라는 것을 치게 해서 진급을 시키면 군 내부의 사기도 올라가고 어, 보다 우수한 인재들이 군대에 많이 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지금 장교 계급은 사관학교 출신들이 대부분이라서 조직 내부의 폐쇄성과 순혈주의로 인해서 활력을 잃어가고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병사에서 장교로 진급하는 것은 군 내부의 발전에도 아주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보니까 경찰 조직이라든지 소방관 조직은 말단 계급에서도 능력만 있으면 진급이 되는데 유독 이 군 조직에서만 특수계층들만 장교로 진입하도록 한 것은 조금 또 바람직해 보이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지고 보면 또 직업 선택의 자유라든지 평등의 문제에서도 차별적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인구 감소와 공정의 문제로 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속적인 병력의 확보는 국가의 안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모병제로의 전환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에 맞는 제도적 장치를 보완하거나 새로 신설해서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병역의 문제는 정말 복잡하지만 원칙을 정해놓고 또 그에 맞는 제도를 확립하게 돼서 문제점을 최소화하게 된다면 이제 어렵지 않게 풀릴 수도 있다라는 뜻으로 들리는데요. 이렇게 하루빨리 문제들이 하나씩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정치인들의 의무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 밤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